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손석호입니다. 아, 이제 오늘 토요일이죠. 정확히 이 주 뒤에, 아, 이 토요일에 본선, 아, 본선이래. 아이에프비비 미스터 코리아 대회, 아, 경기장에 있겠네요. 네, 이 주 뒤, 이 주 남았습니다. 아, 오늘은, 어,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어, 여섯 시에 그 등산, 네, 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등산 갔다가, 어, 정상 찍고, 어, 아, 자료 있습니다. 네. 아, 여기가 백운대 입구고요. 아, 여기 지금 여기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반. 여기 지금 여섯 시에 도착해가지고, 어, 여기 입구까지, 어, 걸어오는데 삼십 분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섯 시 반에 요 백운대 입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Go for it! 아, 됐다. 아, 도착.
아, 도착했습니다. 도착. 아, 등산 가서 정상 찍고 어, 내려와서 집에서 조금 쉬다가 다 이제 오늘 이제 운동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대퇴 원래 등 운동인데 어, 오늘 백기훈 선수님이 약속이 있어가지고 등 운동을 저녁에 하기로 해서 오늘 지금은 이제 대퇴 이두 운동만 대퇴 이두 운동 하고요. 어, 그리고 이따 저녁에 등 운동하고 내일은 함서진 선수랑 일요일날 내일은 하체 운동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등 운, 아, 그 대퇴 이두 아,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아, 뭐 설렘 반, 긴장 반, 어, 힘든 거 많이, 아, 네, 이제 그렇게 됐는데, 남았는데, 어, 생각이 드는데, 아, 좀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요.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대퇴 이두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리 괜찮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빨리 끝내고 대회 잘 마무리하고 우리 신경 못 써준 우리 직원들하고 밥도 먹고 좀 즐겁게 일도 하고 싶고요. 그리고 거의 자주 못 보는 여자친구, 지금은 뭐 아예 안 보고 있죠. 어, 대회 한 달 전부터 대회에 집중하기 위해서 아예 지금 못 보고 있는데, 어, 끝나면 좀 항상 늘 운동하고 일 때문에 항상 잘 못 챙겨주고 뭐 데이트다운 데이트도 제대로 한번 제대로 못 하는데 요즘에 좀 어, 남들처럼 데이트다운 데이트도 좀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면서 좀 데이트도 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아, 좀 남은 올 한 해는 좀 이제 그렇게 보내고 싶습니다. 이제 뭐 올 대회 끝나면 올 이천십팔 년 두 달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아, 조금 저에게 어, 몸과 마음에 휴식을 주는 시간을 좀 갖고 싶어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 좀 못 챙겨준 거 좀 잘 좀 챙겨주고, 어, 좋은 시간 좀 보내고 싶어요. 어, 그러기 전까지는 아, 최선을 다해서 아, 제가 해야 될 목표, 제가 해야 될 곳에 목숨을 걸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포잇 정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You can have my t-shirt if you really want it. Trunk in the front, pop that, pop that, pop that, pop, pop, pop that. If I gave you my number, better hold that. And the party going dumb, whole squad max. And I just threw twenty in the strip. Ay, ay, city on my wrist. Ay, hundred on my neck. Ay, ay, sexy with the dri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 끝났습니다. 대퇴이두 운동 와, 마무리 졌고요. 이따 저녁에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쯤, 지금 세 시 삼십오 분인데 유산소 한 시간 하고요. 오늘 등산해서 원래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하는데 오늘 오전에 등산 갔다 와가지고 아, 유산소 운동 한 시간 하고, 유산소 전에 복근 운동 조금 하고, 유산소 한 시간 하고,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정도에 백기훈 선수님, 기훈 형이 오기로 해서 그때 등 운동하고 다시 유산소 운동 한 시간 하고 오늘 일, 어, 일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진짜 이 주 남았어요. 다음, 다다음 주 토요일이면 제가 지금 경기장에서 지금 세 시면은 아마 무대에 올라서, 어, 포즈를 잡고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좋은 모습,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 주 남았으니까 가장, 가장 큰 거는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게 가장 큰 거고, 어, 부상을 당하지 않게 최선을 다하는 게 저에게 지금 가장 큰, 어, 일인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 어, 토요일, 월요일인가요?
네.
네, 월요일 날, 아, 뵙도록 하겠습니다. 월, 월수, 금, 일.
금일.
알겠습니다. 이제, 어, 촬영도 굉장히 많이 했네요. 이제 뭐 촬영도 석호멘터리 촬영은 이제 조금 뭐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석호멘터리, 어, 방송도 잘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우리 한 감독님에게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